안녕하세요. 평택시 연락소장을 맡고 있는 이학수 의원입니다. 반갑습니다. 정말 고맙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우리 어머님 아버님께서 이 나라를 지켜주시고 우리 어머님 아버님께서 우리를 잘 성장시켜 주셨기에 우리는 자유 대한민국이라는 이곳에서 정말 행복하게 잘 자랐습니다. 어머니, 아버지 10원, 100원 아끼시고 먹을 거 안 먹고 정말 밤새도록 철야대로 일하시면서 우리 이렇게 잘 키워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저는 오늘 이 자리에서 꼭 김문수 대통령을 꼭 시켜야 된다는 그 열렬한 사명감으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지금 대한민국이 어디로 가고 있는지 그 길을 제대로 잡아줄 사람은 누가 되어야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네, 맞습니다. 우리 어머님 아버지께서 그리고 우리 형, 누나, 우리 자식들을 키우기 위해서는 그 자리를 물려주기 위해서는 김문수 대통령이 되어야 합니다. 김문수 의원님은 경제적으로 성장을 시켰습니다. 이 경기도뿐만이 아니라 대한민국을 만들어 주셨습니다. 우리 평택의 삼성 반도체, 파주의 LG, 판교 테크노밸리, 경제적으로 성장시킬 수 있는 그 기반을 유치하고 만들어 주셨습니다. 반대로 민주당의 무 후보는 어떻습니까? 저는 민주당의 그 후보의 이름조차 민주당의 그 후보의 이름조차 부르기가 싫습니다. 민주당의 모 후보는 포퓰리즘 정책으로 국민을 기반하고 국민을 희생시켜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김문수 후보님이 만들어가던 이야기와 우리 아버님 어머님이 만들어온 이야기를 우리 후세대에게 계속 전달시켜 이 자유의 아름다움과 우리가 만들어가는 이야기, 우리가 계속 가야 될 그 가치를 김문수 후보님으로 당선시켜 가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여러분들은 그 김문수 후보님을 앞으로 계속 지지하고 그의 이름을 세 번만 연호해 주십시오, 여러분!
정말 창피합니다. 정말 부끄럽습니다. 요즘 우리 아이들에게, 우리의 미래의 세대에게 무엇라 가르쳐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음주운전하라고 가르쳐야 되겠습니까? 검사 사칭하라고 시켜야 되겠습니까? 총각 행세하라고 시켜야 되겠습니까? 우리 아이들은 우리 부모님들이 올바르게 크라고 가르쳤습니다. 근데 정말 그런 사람이 대통령이 된다면 우리 아이들에게 어떻게 가르쳐야 되겠습니까, 여러분? 정말 가슴이 아픕니다. 가슴이 애려옵니다. 우리의 이 미래에 성장하는 아이들에게 도대체 어떤 나라에서 살게 만들려고 그렇게 하는지 도저히 이해를 못하겠습니다. 정말 제 자신이 이 자리에서 어떤 사명감으로 어떻게 만들어가야 될지를 다시 한번 고민하게 됩니다. 우리 기호 2번 김문수 후보님이 6월 3일 당선되어서 대한민국을 지켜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우리 여러분들을 그렇게 생각하십니까? 정말 아름다운 이름입니다. 성은 기름이요, 이름은 문수라고 합니다. 암행어사 김문수가 어떻게 대한민국을 옛날을 만들어졌습니까? 악인은 잡고 선량한 사람에게 희망을 주는 그런 분 아닙니까? 그러면 우리 김문수 후보님의 이름을 세 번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김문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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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머니, 아버지, 그리고 존경하는 평택 시민 여러분, 이번 6월 3일 기호 2번 김문수를 찍고 김문수를 만들어 대한민국을 바로 세울 수 있고 우리 대한민국의 자유롭게 대한민국의 평화와 대한민국의 안보를 우리가 지켜내야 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저는 이제 우리 김문수 후보님을 지지하시는 여러분들만 믿고 내려가려고 합니다. 여러분들이 있기에 여러분들의 한 표, 여러분들의 한 표, 그리고 옆 사람의 한 표, 그리고 그 주변에 또 한 표, 여러분들이 하루에 10표씩만 잡아주십시오. 10분에게만 전화 주십시오. 우리 아들, 며느리, 친구까지 모두 하루에 10명씩만 가라고 하십시오. 우리가 뭉치면 이깁니다. 우리가 하나 된다면 당연히 이깁니다. 우리는 할 수 있습니다. 6월 3일 기호 2번 국민의힘 김문수 후보를 당선시켜 주십시오, 여러분.
김문수 하면 대통령 한번 외쳐주십시오. 그리고 딱 세 번만 하고 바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김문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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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